극한의 집중 모드로 가본다.
공허가 녀석 치워버렸군.
나 말 안함. 일단 게임 이김. 벌써 이겼다.
날 보기만 해도 움찔하던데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말없는 2수연.
이 껍질 우리와 같다는 걸 모르는 걸까?
얼마나 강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도파의 신경론에 의하면 원딜은 가장 말을 하기 힘든 라인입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하지만 저는 말을 많이 하죠. 그래서 못했던 것 뿐입니다. 정말 진지하게 한다면 아무도 저를 막을 수 없습니다.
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법. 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은 아니겠어. 여기 어때? 그냥 않을까? 조준, 발사.
아, 이렇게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여기서 쓰레쉬 E에 그랩 끊긴 거 좀만 집중했으면은 초반 그랩각 1렙 때랑
스스로가 감당할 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딸 수가 있나? 그냥 내려오지. 그럼 나 힘들어지는데. 집을 찍으라고요. 이거 다이브 당하면 나 인생 망해.
공허의 첫 번째 규칙, 죽지 말 것. 야수에게 먹이를 주든가 스스로 먹이가 되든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파이크
처치 완료.
바로 와서 해야죠. 아쉽네요.
돌아와서 마저 끝내주지.
학살 중입니다.
집중하니까 뭔가 잘하죠. 되게 뭔가 손해보는 것 같으면서 손해 안 보죠. 나 되게 극한의 이득충이야. 나 현실에선 안 그런데 롤에서 되게 계산적인 사람.
놈들이 들이닥칠 거야. 만만.
그냥 라인전에서 굳히는 게 좋은데 파이크님이 올라가도 뭐 알아서 해보겠습니다. 굳이 미드에 있을 필요 없거든요. 파이크도 6렙 빨리 찍고 저런 거 그냥 11호 쓰레쉬 족쳐가지고 따야 되는데 bottom을 이겨놓고 이제 이긴 거를 뭔가 활용하지 않는 그런 소식에 있나?
녀석들이 약점이야.
미쳐 날뛰고 더블 킬.
아씨, 안쪽으로 풀 탔어야 됐나? 아, 궁? 궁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아쉽다. 이거 진짜 올라갈 거면은 이득을 확실히, 그러니까 우리가 bottom에 있으면은 파이크랑 저랑 템 차이로 11을 쓰레쉬 무한으로 딸 수 있잖아요? 근데 그 생각을 못하는 건지 무한으로 딸 수 있는 걸 그 제외, 무한으로 딸 수 있는 것보다 더 그만큼의 더 이득을 봐야 미드로 가는 게 맞는 거야.
내가 살고자 하는 분명히 있는
근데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냥 얘는 그냥 집 가야 되는 거야. 이 사람이 라인전 쳐맞은 벌로. 근데 왜 미드에서 저런 뻘짓거리 하냐고. bottom에 있으면은 타워 밀고 다이브까지 할 수 있는데 왜 이런 걸 모를까?
용서는 어려운 법. 하지만 감내할 가치는 충분해.
저기서 왜 이러고 있냐고. 칼바람 하냐고. 근데 애초에 와달라고 해도 늦었어. 이미 올라갔잖아. 그냥 이 사람 생각을 내가 바꿀 수 없어. 그냥 최대한 해야 되는 건데 솔직히 너무 손해잖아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러다 죽으면 따블따블 손해야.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3배로 마이너스 된 거야.
보상은 여기까지.
우리가 이득 볼 수 있는 것도 못 챙기고 손해를 봤잖아.
삶은 다시 시작된다.
그러면 정글까지 털려.
살고자 하는 의지는 모두에게 있는 법.
다 손해야 그냥. 이게 티어를 피지컬이 딸려서 못 올리는 게 아니야. 뇌지컬이 딸려서 못 올리는 거야. 다 이겨놓고 진다니까? 이런 게 너무 열받아. 차라리 그냥 뭐 적팀이 너무 잘해서 죽는 거면은 그럴 수 있다 생각해.
우리 영역은 지키고 저들의 영역에서
실력이 진짜 딸리면. 실력이 딸리는 게 아닌데 머리가 딸리니까 너무 불쌍해.
저도 뇌가 쪼그라들고 있어요.
이런 거 해야죠. 왜냐면 내가 잘 컸으니까 좀 생각을 하고 그냥 그쵸 그쵸 이런 걸 해야 돼요.
피부는 생존의 의지지 돈의 힘으로 엿먹으니까.
아무것도 안 하면 어떻게 이겨요 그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계속 제가 킬관여가 90%잖아요? 내가 있는 곳에서 뭐가 되잖아요. 이런 걸 계속 만들어주잖아요. 근데 더 만들 수 있었는데 안 오잖아요?
다양한 시간이지.
이게 우리가 빨리 이걸 밀고 했어야 되는데 그래도 미드 안 밀린다. 아, 근데 진짜 나는 듀오를 싫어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만약에 미드 서포트 듀오잖아요? 근데 미드가 백스가 라인전 발려가지고 파이크가 옆에서 막 도와줘. 근데 사실 도와주는 게 아님.
여긴 공허의 소나기에 잠식당하기엔 너무 아름다운 곳인데.
게임을 망치는 거임. 난 그런 게 싫어. 자기는 자기 딴에는 도와준다고 생각하는 거겠지만 그런 게 너무 부질없다고 생각해.
적 더블 킬. 적 트리플 킬. 제압되었습니다.
이제 1대3을 이길 수 있을까? 아씨, 이 느낌이 아닌데?
살고자 하는 의지는 모두에게 있는 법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정화 없어서.
아, 이거 특패 오면은 정화 쓰고 해야 되는데. 그리고 11호까지 따야지 완벽한 미드 밀고. 미드는 못 밀겠다. 이런 거 미리 생각한 건데 슬래시 1을 맞아버렸어. Q? QE? 정화와 템을 활용한 그런 건데
근데 아무도 날 구하려 하지 않아.
백스 와가지고 원래 해야 되는데 여기서 내가 스킬 빼줬잖아. 우리 그 적팀. 하실 건가요? 아씨, 먹고 싶었는데. 아, 나 왜 무리하지 갑자기?
내 피부는
좀만 릴렉스 해야 할 듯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바로 안 빠졌죠? 아, 나 플래시 소중한데? 이 플래시로 3kill을 만들 수 있는데 1어시에 써버렸어. 아, 내가 아까 좀 뻘짓해가지고 약간 애매해졌어. 속도감이 좀 느려졌는데 11호랑 1코어 차이란 말이에요?
긴장을 늦추지 않고 먼저 공격한다.
타워 좀 깐 다음에 백스가 궁 키고 다이브 했으면 좋겠어.
이 아름다운 곳은 내가 지킨다.
이런 거 그냥 끌었으면 좋겠어. 그러면서 백스가 합류하고 나 졸센디. 내가 뭔가를 해야만 우리 팀이 반응을 하는 그런 느낌이랄까? 아씨.
우리 영역은 지켜.
트페 궁이 오면은 정화를 써야겠다. 이러고 미드 오라고. 백스 궁이 빠졌네. 그러면 미드는 못 밀 수도 있겠다. 백스 궁을 뺐으면 안 됐는데. 아, 게임 이상해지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정화로 되게 많은 걸 해내야 된단 말이야? 이런 다 스킬 빼도, 그래도 스펠 많이 뺐다. 뭐가 되는 게 없네. 우리 팀 좀 poking 조합이구나. 11을 점점 크는데 답답하네. 내가 안 박았으면 그냥 깔끔하게 이득 많이 챙겼을 듯. 이제 뭔가 팀이랑 같이 해야 되는 수준이 돼가지고 내가 무리해서 그게 좀 아쉬운 거? 기다려야 되는 시간?
싸움 아니면 난 거기서 도망친다.
정화 있으면 그냥 들어가는데. 드디어 드디어 이 느낌이죠. 이 느낌을 했어야 돼요. 왜 인지하시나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움직이는 불타는 더 오래 살아남는.
내가 원한 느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물러서실까?
적을 처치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용은 없으니까 아까지만 그냥 유령무희 올리지 말고 순서하는 게 한타 이기는데 도움 됐을 듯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
11 아직 2코어도 안 나왔어. 3코어인데 11 1.5코어야. 나랑 1.5코어 차이. 이게 딜 차이가 엄청 심해서 싸움을 계속 걸면 좋아.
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에 알겠어.
나 정화도 있어서 그냥 싸우면 이길 듯. 그냥 파이크가 그냥 1키고 막 아무렇게나 들어가면 되는데. 까비. 내가 잘 컸는데 게임을 계속 길게 후반까지 본다. 그러면 적팀도 18레벨 찍고 나도 18레벨 찍으면 템이 똑같아지겠죠? 그러면 뭐가 유리하지도 않은 그냥 한타 한 번 실수하면 끝나는 게임인데 왜 굳이 그런 게임을? 그냥 앞에서 몸이나 대줘.
너희가 모두 바꾸고 말겠어.
바론 치게. 이렇게 간보다가 쳐쳐쳐쳐쳐. 끌 수 있으면 끌든가. 오면은 싸우면 됨. 바론 먹히더라도 싸우면 됨. 바론 겁나 빨라. 싸우면 돼, 싸우면 돼. 파이크 빠져. 파이크 죽었네? 왜 죽었지? 트페 공 생각해야 된다. 여기서 한 번 더 하고 싶긴 한데.
나오잖아.
아, 쟤네. 아, 백스궁을 왜 그렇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Triple kill, quadra kill,
펜타.
마무리.
싸움 걸면 끝내드림, 게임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런 거 여기서 대기하다가 한번 싸우는 거야.
파괴되었습니다.
게임 여기서 싸우면 끝나니까. 그쵸, 그쵸. 한 번 더 해도 돼요. 이렇게 게임을 빨리 끝내야죠, 유리할 때. 뭔 용을 처먹습니까? 에? 아니, 나 이런 거 유튜브 각으로 못 써. 내가 게임하면서 너무 화내가지고. <laughs> 왜냐면 너무 답답해. 또 말 안 한다고 하면서 말 존나 많이 했어. 약간 욕한 거 같은데 계속 우리 팀? 말투가 너무 띠껍지 않아요? 나 집중할 때 말투가 너무 띠꺼워. 그거를 예쁜 말투로 하려면 필터링을 거쳐야 되는데 그러면 또 게임에 집중이 잘 안 돼.